Could you be that girl? Walk into a smoke-filled room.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 Every little drink or two. Oh, could you be that?
안녕하세요, 알씨굿닷컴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목소리가 상당히 딱딱하죠? 이해를 해주십시오. 제가 영상을 매번 찍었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직도 좀 뭔가가 어색합니다. 어색하니까 지금 초반에 <laughs> 제가 조금 어색한 모습이 보이더라도 그냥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휠로더입니다. 휠로더. 이 제품은 중국에서 만들어지고요. 미국에 있는 RC4WD라는 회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도 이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 RC 쪽에서는 알씨굿닷컴이 단연 최고라는 걸 알아주시고, 저희 회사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2012년도부터 국내 최초로 스케일 RC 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저희 당사에서 총판이나 여러 대리점 거의 제가 직수입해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믿고. 그래서 이 제품은 870K라는 휠로더입니다. 휠로더. 그 무게는 좀 상당히 무거워요. 한 20kg 정도 나갈 거예요. 20kg 살짝 더 나가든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의 풀 메탈로 이루어졌고, 플라스틱 수지 파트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라이트 커버라든지 실내 운전석 파트라든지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수지 파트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4 곱하기 4입니다. 4 곱하기 4. 앞쪽 바퀴와 뒤쪽 바퀴가 동시에 구동이 됩니다. 그 힘도 상당히 좋고요. 유압 힘도 상당히 진짜 좋아요. 아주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독일에서도 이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일의 저희 거래처에서도 이 제품 판매를 하고 있는데 독일에서는 상당히 비싸요. 아시다시피 독일은 세금이 우리나라하고 틀려서 상당히 비싸다 보니까 독일 유럽 쪽의 물가를 보시면 이 제품에 상당히 똑같은 금액을 보시더라도 상당히 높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저희 쪽에서 이걸 구매를 하시면 뭐 세팅이라든지 전부 다 저희가 다 해드리고, 구매를 하신 분들은 뭐 중간에 파손이라든지 필요한 부품 수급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저희가 당사에 갖고 있지 않으면 해외 직발주를 해서 그 부품을 수급해드리기 때문에 믿고 사시면 됩니다. 이걸 직수입해서 뭐 직구를 하셔도 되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지만 저희 쪽에 AS가 안 된다는 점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길이가 741mm 정도 됩니다. 741이고요. 그 다음에 폭이 276mm, 높이가 276mm 정도. 그 다음 휠베이스가 284? 여기 축과 여기 축 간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되고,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은 2단 변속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diff lock을 걸 수가 있어요. 평상시 걸지 않을 때는 이렇게 바퀴가 이쪽 바퀴가 반대로 차동기어라고 그러죠. 반대로 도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거 diff lock을 걸면 얘가 같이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미끄러질 때라든지 그럴 때 사용하시면 참 더 많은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뭐 간략하게 뭐 설명은 대충 다 드린 것 같고, 일단 유압은 얘가 한 20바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20바 정도. 20바 힘을 나와서 상당히 힘이 센 거예요. 20바 정도면 1바에 1kg 정도 되거든요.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20바, 그런 20바 힘으로 표현하기 힘들지만은 상당히 힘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굴삭기하고 거의 못지않게끔. 자, 이 제품을 이제 뒤쪽에 이렇게 커버를 여시면 이 안에 뭐 전자 제어라든지 펌프, 밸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 11.1V, 얘는 5000A짜리예요. 5000. 이 정도 용량이면은 뭐 계속 가동을 하신다 그러면 뭐 한 3, 40분? 아니면 뭐 중간중간에 뭐 조금 뭐 조작하는 게 따라서 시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리튬 폴리머는 항상 알람을 같이 꼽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 얘가 저전압이 됐을 때 얘가 울려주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배터리가 망가집니다. 한번 쓰고 폐기 처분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리튬 폴리머는 사용만 잘 하시면 정말 오랫동안 잘 쓰실 수가 있어요. 자, 항상 이거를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배터리 홈이 있어요. 연결하시고 닫아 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3.8. 네.
저 리퍼 알람이 울려서 배터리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자, 보통 다 이 스탠드 조종기 같은 경우는 레버가 양쪽에 있죠. 왼쪽 오른쪽 2채널씩 작동이 되고요. 얘는 이제 왼쪽이 밀면 전진 갑니다. 전진. 전진. 그 다음에 뒤로 했을 때는 후진. 이제 우측 레버가 이쪽 유압라인 쪽을 구동을 하는데요. 이 버켓 쪽 구동을 하는 거예요. 자, 내리면 아래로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옵니다. 그럼 버켓은 똑같아요. 밀면 얘가 밖으로, 아, 아닙니다. 우측 한번 퍼주고 잠기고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얘는 보통 바퀴가 X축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하지만 얘는 이 앞쪽 몸체 전체가 움직이는 구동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 휠 loader도 다 그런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조향해주는 부분이 이쪽 실린더에서 실제 유압으로 조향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힘이 세죠? 치고 나갈 것 같죠? 자, 이 제품이 얼마나 힘이 세냐면, 일단 뭐 이걸로 힘을 테스트할 수는 없지만 2리터 지금 물이 들어있거든요. 2리터 물병을 올려볼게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아마 이 6개, 7개짜리도 충분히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힘이. 자, 테스트를 해드렸고, 여기에는 이제 사운드하고 라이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 같은 경우는 독일 SERVONAUT 제품 wheel loader 전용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동 켜보겠습니다. Good! 소리가 진짜 실차하고 똑같죠? 볼륨 조절도 따로 됩니다. 여기 보시면 볼륨 키가 따로 있죠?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살짝 줄일게요. 얘는 그 버켓이나 이거 회전 구동할 전진할 때도 소리가 나고요. 모든 게 다 소리가 지연이 됩니다. 후진할 때는 후진등까지. Good. 그 다음에 버켓 올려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유압 가동되는 에어 빠진 소리라든지 이게 다 구동이 되죠. 일반 장난감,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뭐 금액, 뭐 가끔 저는 오셔서 이거 뭐 20만원이나 30만원 하신 분도 있는데 금액이 상당히 비쌉니다. 실제 유압으로 작동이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일반 어린이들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 아니에요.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들은 키덜트 토이, 어른들의 세상, 어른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크락션. 자, 여기까지 제가 구동하는 모습을 재현해 드렸고요. 보통 이제 조종기는 제가 판매 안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전파 인증이 안 돼서. 그래서 저희들이 국내 전파 인증이 된 조종기는 MZ24라는 성지전자에서 나오는 12채널 조종기입니다. 이 조종기로 똑같이 얘랑 똑같아요. 단지 크기만 좀 틀릴 뿐인데, 얘는 이제 앞에 이거는 4D 채널이라고 따로 추가 장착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옵션으로. 보통 아니면 일자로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거죠. 이걸 장착을 한 거고요. 여기도 똑같이 놔두고 구현이 똑같이 되는 제품이에요. 12채널. 상당히 완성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휠 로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알씨굿닷컴으로 꼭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제가 제품 소개 쪽으로 갈 거고요. 시간이 될 때 저희 이쪽에 디오라마가 따로 있거든요. 이거는 아직 안 보여드릴 거예요. 있어서 여기에서 흙도 푸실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세요. 오셔서 실제 구동도 해보시고 포크레인 작업도 해보시고 실제 나는 굴삭기 기사다, 휠로더 기사다 오셔보세요. 똑같은 재현을 하실 거예요. 아마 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전에는 이 제품들을 보통 다 유튜버에서 뭐 이렇게 접하시잖아요. 보통 독일 같은 데 가야 보실 수 있는데 국내에서 저희 쪽에 오시면 독일 제품, 똑같은 제품, 전 세계 모든 제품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꼭 상담 받으시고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코로나 19가 아직도 지금 뭐 잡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강들 꼭 주의하시기 바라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세요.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